이번 이야기는 실화 수원역에서 생긴 일 리메이크입니다. 글 분위기가 다들 자기 경험담 쓰는 분위기니까 이럴 때 내 이야기를 빠지면 안 되겠다 싶어 적어보겠습니다. 지금 벌써 3년도 더 지난 일이지만 요즘도 가끔 그때 꿈을 꾸고 횟수는 줄어들었지만 그래도 튼튼히 병원에 가서 치료를 받고 있는 저입니다. 이게 정신적 충격이 되게 오래갑니다. 때는 3년 전 겨울이었습니다. 수원역에서 일어났던 일이죠. 지금은 나았지만 그 당시엔 내가 회사 기숙사에 살고 있어서 회사 기숙사까지 가는 버스를 타려면 수원역 맞은편에 있는 SOLB라는 속옷집 앞에서 버스를 기다려야 했습니다. 그때 버스가 1시간에 한 대씩인가, 아니다, 30분인가, 아무튼 그렇게 있었는데 막 버스를 눈앞에서 놓치고 어쩔 수 없이 기다리고 있었어야 했습니다. 그날도 진짜 너무나 추웠고 해서 그냥 차라리 카페에서 시간이나 때울까 하는 생각이었는데 갑자기 어떤 사람이 말 거는 겁니다. 전 처음에 남자인 줄 알았는데 머리도 짧고 뭔가 이목구비나 아무튼 전체적으로 생긴 게 되게 중성적인 사람이었는데 볼록한 가슴을 보고서야 여자인 걸 알았습니다. 그 사람이 내 쪽으로 오면서 말 걸었습니다.
저기요.
네?
아까부터 보고 있었는데 굉장히 선한 인상을 가지셨네요.
내가 그날 화장을 좀 진하게 해서 싸납게 보였는데도 선한 인상을 가졌다는 말에 좀 어리둥절했습니다. 도를 아세요 뭐 그런 건가 싶었는데 일단은 잠자코 듣고 있었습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네. 아, 당황스러우시죠? 갑자기 제가 와서 이렇게 말 거니까?
아니, 뭐, 그냥, <laughs> 네.
학생이신가요? 어려 보이신데.
아니요. 학생은 아니고요.
아, 나이가 어떻게 되시는지?
20살이요.
아, 혹시 XX 회사 다니시는?
네. 버스 기다리고 있어요.
그렇군요. 네, 알겠습니다. 인상이 너무 좋아서 말 걸었어요.
그러면서 뭐 착하게 살아라 였나. 아무튼 뭐라 블라블라 말하고 그냥 사라졌습니다. 근데 내가 뒤에서 그 사람 가는 걸 봤는데 걸어가는 와중에도 주위 사람들한테도 말 걸고 그러는 거 보면서 그냥 뭐 나한테만 그런 건 아니니까 하고 그냥 넘어갔습니다. 그러고 나서 진짜 그 일이 완전히 까맣게 잊혀버린 진짜 딱 한 달 뒤였습니다. 12월 달이었는데 내가 원래 주말에도 기숙사에 있다가 한 달에 두세 번 정도 집에 내려가는데 금요일에 집에 갔다가 일요일에 다시 수원역으로 갔습니다. 회사 버스를 타려고 SOLB 속옷집 앞에서 기다리고 서 있는데 갑자기 어떤 되게 허름한 옷차림의 할머니가 오셔서 말 거십니다. 아이고 아가씨, 내가 손이 너무 시려워서 그러는데 장갑 좀 빌려주면 안 될까? 근데 딱 할머니 옷차림새랑 행색이 정말 너무 얇은 옷에 얼굴에는 보자기 같은 거 두르시고 진짜 거의 다 해진 넉마 같은 몸 위에 두르시고 얇은 치마에 맨발에 고무신을 신고 계셨습니다. 손이 진짜 새빨갛게 변해 있었고요. 그리고 뭔가 무거운 보따리 같은 걸 세 개 들고 있고 등에도 커다란 등산용 배낭 가방을 메고 계셨습니다. 딱 봐도 진짜 너무 안쓰러워서 일단 장갑 빌려드리고 제 거 목도리도 둘러드린 다음에 어디까지 가냐고 물어봤습니다. 가까운 거라면 짐이라도 들어드리고 좀 멀면 택시 태워드리려고.
할머니 어디까지 가세요?
나 우리 아들 찾으러 가. 아들 찾으러. 아들을 찾아야 하는데. 그러면서 계속 아들 아들 거리십니다. 그래서 좀 장애가 있으신가 해서 우리 집 할머니도 치매가 있으시고 아무튼 여러모로 안타까워 보이고 있는데 갑자기 할머니가 짐을 들더니 그 SOLB 속옷가게 옆을 보면 웬 골목길 같은 게 있었는데, 아 지금은 하도 오래돼서 기억이 잘 안 나긴 하는데 아무튼 그 골목길 뒤편에 있는 상가? 유흥가 같은 곳이라 통해져 있는 그곳이었습니다. 근데 유흥가라도 뭐 환락촌 그런 곳은 아니고 그냥 아지매 아저씨들이 즐기면서 놀 수 있는 곳? 뭐라고 해야 되지? 캬바레? 나이트클럽이랑 뭐 횟집 같은 게 많아. 아무튼 인적 드문 곳은 아니었습니다. 그런 곳으로 할머니가 가시길래 일단 나도 따라가면서 짐을 들었는데 짐이 생각보다 되게 가벼웠습니다. 보자기에 쌓여져 있는 두 개를 들었는데 부피와는 다르게 엄청 가벼웠죠. 지금 생각해보면 솜덩어리나 뭐 그런 거 아니었을까 추측됩니다. 아무튼 할머니를 따라서 걷는데 할머니 걸음이 엄청 빠르셨습니다. 등도 굽으셨고 연세도 많아 보이셨는데 게다가 내가 하필 그때 워커힐을 신고 전날 밤에 눈이 내려서 바닥도 미끄럽습니다. 그래서 넘어지지 않으려고 조심하면서 바닥을 보면서 할머니 뒤를 쫓아가는데 보다 보니 점점 이상한 인적이 드문 뭐 그런 곳으로 가는 겁니다. 뭔가 주인 없는 상가가 많았고 전체적으로 좀 어지런스럽고 사람 인적도 좀 뜸한, 난 수원역에 그런 곳이 있다는 걸 처음 알았습니다. 뭐 근데 그도 그럴게 내가 그 당시에 입사 5개월 차라 수원역 주변 탐방할 기회가 없었습니다. 아무튼 생전 처음 보는 골목길에 들어서니까 왠지 좀 겁이 나는 겁니다. 그래도 나는 설마 할머니가 나한테 해코지 할 거라는 생각은 못했었습니다. 지금이야 네이트판이나 그런 곳에서 할머니 조심하세요, 신종 납치범 이런 식으로 경고글이 많이 올라오지만 3년 전만 해도 그렇게 상세하게 나오지 않았었고 그런 게 관심도 없었기 때문에 전 정말 의심도 없이 쫄쫄쫄 따라갔습니다. 참 병신이었지 지금 생각해봐도. 그러다가 할머니가 웬 가정집 같은 곳에 멈춰서더니 저를 쓱 돌아보는 겁니다. 나는 여긴가 싶어서 짐 내려드리고 다시 돌아가려고 했는데 할머니가 내 옷을 붙잡으면서 말씀하시는 게, 여기까지 오게 했는데 차라도 한 잔 마시고 가. 나는 괜찮다고 했는데 할머니가 막무가내로 내 팔을 붙잡고 그 가정집 안으로 끌고 들어갔습니다. 녹색인가 짙은 초록색 대문 열고 안으로 들어가서 대청마루 같은 곳에 나 앉혀두고 할머니는 부엌으로 들어가셨습니다. 그래서 그냥 주변에 이렇게 쓱 둘러봤는데 건너편 방에서 열려진 문틈 사이에 웬 사람 눈이 보이는 겁니다. 그러더니 나랑 눈 마주치자마자 바로 방문을 닫는 겁니다. 그때부터 뭔가 이상한 걸 알아채고 할머니한테
저 그냥 가볼게요.
하고 서둘러 일어나서 가려고 하는데 할머니가 막 뛰어오면서 어딜 가냐고 차 한잔하고 가라면서 뭔가 나한테 대접 못해줘서 미안한 안타까운 그런 거보다는 나를 놓칠 수 없다는 그런 분위기로 나한테 막 달려오시는 거 보고 기겁해서 빠른 걸음으로 대문 쪽으로 갔는데 갑자기 대문이 벌컥 열리면서 사람 두 명이 들어오는 거였습니다. 근데 얼굴 보자마자 헉소리가 나왔습니다. 바로 한 달 전에 수원역에서 봤던 그 되게 중성적이게 생겼다 돌 아십니까 였습니다. 그리고 뒤에는 웬 비니 쓴 남자도 있었는데 한 40대 정도 돼 보였습니다. 아무튼 둘이 들어오면서 그 여자가 나보고
아, 어디를 그렇게 급하게 가시나요? 아,
이러면서 나를 뒤로 미는 거였습니다. 그리고 내 팔은 할머니한테 잡히고 그때서야 사태가 이상하다는 걸 깨닫고 할머니 팔을 뿌리치면서 나 약속 있다고 얼른 가봐야 한다고 말했는데 할머니 힘이 얼마나 세신지 팔을 도무지 뿌리칠 수가 없었습니다. 여자가 웃으면서 일단 안으로 들어가서 앉아서 얘기하자고 그러는 거. 대충 분위기상 내가 이 사람 뚫고 나가기 힘든다는 걸 알고 상황 봐서 도망쳐야겠다 싶어서 일단은 잠자코 다시 마루 위에 앉았습니다. 그러면서 다시 할머니는 부엌으로 가고 내 맞은편에 여자 앉아있었고 내가 앉아있는 곳 앞에 남자가 팔짱 끼고 서있는데 여자가 막 놀라게 해서 미안하다고 그치만 자기네는 해코지 하려고 그런 게 아니라면서 말을 하는데 나는 계속 건너편 방이 신경 쓰이는 거입니다. 그쪽 방문이 진짜 아주 살짝 열려있었는데 뭐 눈이 보이거나 그러지 않았지만 직감적으로 거기서 누군가 나를 보고 있다는 게 느껴졌습니다. 진짜 당장이라도 도망치고 싶었는데 내 앞에 남자가 버티고 있었으니 그럴 수도 없었고 그런데 때마침 할머니가 웬 쟁반 같은 거에 커피를 타오는 겁니다. 딱 커피 3개를 타와서 종이컵에 들은 건 날 주고 다른 두 사람한테 찻잔에 들어있는 걸 줬는데 일단 종이컵을 받고 신발을 벗어서 좀 안쪽으로 갔습니다. 그랬더니 앞에 있던 여자도 날 따라서 안쪽으로 가고 서있던 남자도 마루 끝에 걸터 앉았습니다. 할머니는 다시 사라지고 없었고 그러고 나서 어제 여자가 나한테 본격적으로 얘기를 하는데 내용은 잘 기억이 안 나는데 무슨 우주가 어떻고 천라만상이 어떻고 하네 딱 봐도 도쟁이들이나 하는 말들을 하고 있었습니다. 근데 여자가 자꾸 얘기하는 중간중간마다 왜 차 안 드세요? 마시는 거예요? 그러는 겁니다. 씨발, 똥줄 탔는데 솔직히 차가 목구멍으로 넘어가 있습니까? 그래서 그냥 <laughs> 네 이러면서 차 마시는 척만 하고 마시지 않았습니다. 그랬는데 여자가 앞에서 자꾸 뭔가 말을 하는데 옆을 슬쩍 보니까 마루에 앉아있던 남자가 책을 읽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난 진짜 기회는 그때뿐이라고 생각하고 발 들어서 앞에 있는 여자 가슴 차버리고 여자가 악 하고 넘어갔을 때 남자가 날 쳐다봤는데 그때 손에 들린 커피 남자한테 휙 뿌리고 진짜 한달음에 도망쳤습니다. 대문을 딱 잡았는데 씨발 이게 자물쇠 채워지고 빗장도 채워져 있어서 저거 다 푸는 사이에 잡힐 것 같았습니다. 그래서 일부러 그 사람들이랑 거리 벌리려고 마당을 한 바퀴 쭉 달리다가 구석에 웬 빈 개집 같은 게 있고 이것저것 비품 놓는 거 보고 그것들 밟고 올라가서 담벼락을 기어서 올라갔습니다. 진짜 딱 담벼락 탄 순간 내 바로 뒤에 남자 쫓아온 거 보고 오줌 지릴 뻔했습니다.
아무튼 그렇게 담벼락 타고 넘어서 바닥에 떨어졌는데 딱 위 보자마자 남자도 담벼락 타려는 게 보여서 벌떡 일어나서 옆에 있던 돌 집어서 남자 손가락 막 찍었습니다. 그 남자가 으아! 하면서 손가락 잡길래 돌을 그 남자 얼굴에 던져버리고 바로 막 도망쳤습니다. 중간에 대문 열리는 소리 들려서 여자도 쫓아오는갑다 하고 진짜 완전 뛰었는데 대체 어디로 가야 될지 모르겠는 거였습니다. 그래서 일단 막 골목 사이사이로 뛰는데 난 진짜 평소에도 완전 저질 체력이었고 3년 동안 제대로 뛰어본 적도 없어서 진짜 너무 힘든 거였습니다. 자꾸 느려지고 이러다가 금방 붙잡힐 것 같아서 코너 같은 거 돌자마자 제일 처음 보인 건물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막 계단 올라가서 창문으로 바깥을 봤는데 남자는 다시 막 주변 뛰어다니고 여자가 내 건물 맞은편으로 들어가는 거였습니다. 근데 그 건물 문이 잠겨 있어서 그냥 다시 나와서는 내가 있는 건물 안으로 들어오는 거였습니다. 씨발. 그래서 진짜 좆됐다 생각하면서 일단 소리 내지 않게 계단 타고 올라갔습니다. 그나마 진짜 다행이었던 건 아까 도망쳤을 때 신발을 버리고 와서 스타킹만 신은 상태라 소리 나지 않게 올라갈 수는 있었습니다. 그렇게 옥상까지 올라갔는데 옥상 문을 열면 소리가 날 것 같았고 밑에서 계단 올라오는 소리는 들리고 진짜 완전 똥줄 타서 어쩌지 하면 차라리 옥상에서 다른 옥상으로 건너뛸까 그런 생각까지 했습니다. 그런데 옆을 보니까 웬 다락? 대야? 왜 그 있잖습니까? 자주빛 커다란 대야 같은 거. 그런 게 되게 많이 놓여져 있는 겁니다. 그래서 제일 구석에 있는 큰 거 하나를 열었는데 때마침 안에 텅 비어 있었습니다. 그래서 옆에 있던 작은 흰 대야를 들고 그 안에 들어가서 뚜껑을 덮고 들고 있던 흰 대야를 머리 위로 썼습니다. 혹시라도 그거 열어보면 안 들켰으면 해서. 그래서 진짜 가만히 앉아있는데 그 대야가 김치 담글 때 쓰는 거였는지 고무 냄새에 김치 쉰내가 나서 완전히 숨쉬기가 괴롭고 뚜껑 하나 덮으니까 완전 캄캄하고 밖에서는 막 인기척 나는 것 같고 진짜 공포가 극에 달해 있었습니다. 저 사람들한테 잡히면 내가 진짜 어떻게 될지 모르는 마음에 덜덜 떨고 있는데 밖에서 발소리가 들리는 거였습니다.
계단 올라오더니 갑자기 조용해지다가 옥상을 열었는지 엄청 요란한 소리가 한번 났었습니다. 그러더니 문이 닫히고 갔나 싶어서 나갈까 말까 하고 있는데 진짜 갑자기 갑자기 내가 있던 고무대야 뚜껑이 열리는 거였습니다. 내가 진짜 시겁해서 숨도 못 쉬고 가만히 있는데 직후에 다시 뚜껑이 닫혔습니다. 머리 위에 바가지에 엎어놓고 쓴 상태라서 안에 꽉 차있다고 생각했던 건지, 만약에 그 바가지 안 들고 있었으면 어떻게 됐을지 지금 생각해도 소름만 돋았습니다. 그러고 나서 한동안 주변 대야를 뚜껑을 하나씩 열어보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그러다가 발소리 좀 들리다가 완전히 조용해졌는데 도무지 나갈 수가 없는 거였습니다. 그 여자가 거기에 서 있을까봐. 그러다가 그제서야 나는 내 핸드폰이 주머니에 있다는 걸 알고, 지금 생각해봐도 진짜 병신 같았습니다. 그걸 모르고 있었다니. 주머니에서 핸드폰을 꺼내서 119에 전화를 보냈습니다. 문자를 보냈습니다. 말소리 들릴까봐 감히 전화하는 거 엄두도 안 났고 119에 살려주세요. 납치당할 것 같아요. 여기가 어딘지 잘 모르겠어요. 그런 식으로 보냈습니다. 어디선가 들었는데 119에 문자를 보내도 된다고 들었어요. 그래서 답신으로 접수했습니다. 였나? 암튼 그렇게 오고 진짜 한동안 추위와 두려움과 질식할 것 같은 고통 속에 덜덜덜 떨었습니다. 거의 체감상으로는 한두 시간 정도 걸린 것 같았는데 나중에 듣고 보니까 출동해서 내가 있는 곳 도착한 지 20분 걸렸다고 합니다. 아무튼 옥상문 열리는 소리 들리고 밖에서 뭔가 소란스러운 겁니다. 그리고 내 이름을 어떻게 알았는지 부르는 거. 야, MMC! MMC! 하면서 처음에 왠지 그 남자가 경찰인 척 하는 것 같고 무서워서 나갈 수가 없었는데 막 무전기 소리 들리고 사람 말소리 들리고 들려서 진짜 천천히 뚜껑 열고 눈만 내밀었는데 경찰이랑 119 구급대원 옷이 보이는 거였습니다. 그래서 진짜 벌떡 일어났습니다.
살려주세요.
하면서 그랬는데 그때 경찰이랑 구급대원 표정 벙찐 다들 깜놀한 모습으로 날 보는데 근데 그러거나 말거나 진짜 엉엉 울면서 살려주세요 이러면서 구조대원 부축받고 구급차에 앉아서 경찰 조사받고 몰랐는데 내 발이 진짜 완전 퉁퉁 부어있고 피도 나고 그랬습니다. 뛰던 당시에 아픈 것도 몰랐는데.
이제 암튼 그 일 있고 나서 한 2주 뒤인가 경찰한테 그 사람들을 잡혔다는 걸 들었습니다. 알고 보니까 그 사람들 사이에 사이비 종교인가 그랬는데 보니까 신도들이 약을 먹이면서 중독시키고 그러면서 돈을 뺏는 뭐 그런 집단이라고 하는 거였습니다. 심지어 약을 먹이기 위해서 자기 장기도 내주는 신도들도 있었다고 하고, 그럼 그 사람들은 브로커한테 그 신도 소개시켜줘서 소개를 받고 아무튼 그런 집단이었다고 합니다. 집단도 아니 그냥 그 둘이랑 할머니 한 명이었습니다. 근데 진짜 소름 돋는 거야. 그 사람들이 한 달 전에 나한테 말 걸었을 때부터 나를 쭉 지켜봤다고 합니다. 내가 몇 시쯤에 버스를 타는지 그런 거 일일이 체크하고서는 그 할머니를 이용해서 날 유인하고, 덕분에 본인은 아직도 정신병원에 치료 중이고 수원역 근처에도 못 가고, 만약에 혹시나 가게 된다면 반드시 3, 4명 이상 해서 갑니다. 기숙사도 뛰쳐나왔고 혹시라도 내가 사는 기숙사에 그 인간들 보복하러 찾아올까봐. 그리고 이제는 몸 아프신 어르신들 섣불리 도와드릴 수가 없습니다.